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 오늘의 강론 맡은 김윤상 프란치스코 신부입니다. 오 주 만에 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그간 잘들 지내셨을까요? 저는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 모쪼록 이 방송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 여러분들은 어떠한 계기로 신앙을 시작하셨을까요? 뭐 다양한 계기들이 있으셨겠죠. 제 경우는 어렸을 적에 그 어머님이 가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갔습니다. <laughs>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으로 성당에를 갔는데 어머니가 이제 데리고 간 거죠. 근데 하필이면 어린이 미사를 좀 데려가시지 왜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교중미사를 드렸습니다. 뭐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이 그 교중미사에 들어가 앉아 있으니 야, 이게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다들 엄숙하게 한 시간이나 앉아있는 그 상황이 너무 답답해서 제가 십 분 만에 엄마한테 도무지 안 되겠다고 말하고 도망갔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제가 본당에서 어린이 미사 할 때 애들이 떠들어도 웬만하면 내버려두는 이유기도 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한테 뭐라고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미사를 드리다 도망을 갔었으니.
그 보통 신앙을 가지려고 하는 분들에게 동기를 물어보면 꽤 많은 분들이 마음의 평화를 꼽습니다. 뭐 세상에서의 일들이 하도 힘들고 지치니까 적어도 이곳에서라도 마음이 좀 평화로워져, 평화로워졌으면 좋겠다. 뭐 이제 이런 생각이겠죠. 이 생각이 발전하면 어떻게 되느냐? 막상 성당에 왔는데 뭐 또 성당이라고 힘든 일이 없느냐? 그게 아니죠. 성당에서도 활동하다 보면 이래저래 또 부딪히고 깨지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럴 때면 하는 말이, 야, 내가 성당에까지 와서 이런 고생을 하느니 차라리 냉담을 하고 말겠다. 뭐 이런 이야기 종종 듣곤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알게 되는 동기는 조금 불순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세속적이어도 괜찮아요. 다만 신앙이 지속되면서는 조금씩 변화가 생겨야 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오늘 예수님은 조금은 불편한 말씀을 하십니다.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가족들이 서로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십자가를 져야 하고 목숨까지도 바쳐야 한다. 뭐 마음 편하려고 온 사람들이 이런 소리만 듣는다면 당장 다 도망가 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갚아야 하는지. 이걸 생각해 본다면 신앙은 항상 장밋빛이 아니라 더 많은 경우에 가시밭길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제가 너무 제가 좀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십자가에 매달려 사형을 당하고 계신 분에게 우리의 기도가 간혹 너무 호화스러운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하죠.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겪게 되는 수고와 고생에 비해 우리가 받게 될 상급은 또한 너무나도 큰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동기의 정화 역시 필요한 작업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한 번쯤 성찰해 볼 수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